그래, 어, 저라라.
절하십시오, 형님들.
잘,
아내 급가.
어디 있어? 뭐죠? 뭐라 했죠? 삼, 둘,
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 쭈루루 꽂히는 거.
예, 아픈 것 같지도 않, 희한한 게.
예, 아픈 거 같지는 않아요. 들어는 숨어.
Oh my god, 최악이다, 이거. 도적한테 영절. 나이스. 갈게요. 뭐? 당근. 오늘 나왔고. 아하.
아이씨.
쪽으로 정신.
아, 어, 여기 나왔어.
삼,
나 비스 상병 나왔고.
음, 네. 심리학풀.
아, 아이, 또 숨었어.
아, 까지. 뭐, 뭐였지?
쉽지가 않구나.
아무것도. 음. 뭐야? 이럴까? 영절 나이스. 베리굿. 나 날개 지금 또?
아,
어, 뭐야? 아, 고사네, 씨.
응?
없다. 에이.
아, 그거, 그거, 안 집히는 거. 어, 죽었다.
음.
아, 그래.
어, 누나가, 누나 영절 방금 전에 나이스.
아이, 고맙다. 그 수많은 기술 중에 영절 하나 넣었다고 또. 으, 이게 아픈 거다.
응? 누나, 어, 누나 조심 조심.
어, 어, 가는 거 아니야.
<laughs> 잠깐만, 이거, 이거 아픈 거야.
가는 거 아니야.
가지 않아.
저쪽 다 타짜야, 씨. 하나만 노리고. 진짜, 진짜.
아, 끝났어, 너의 팬은.
누나,
아이씨, 아이씨, 아이,
카트라야, 누나는.
졸라 웃기다.
갈 뻔했네. <laughs> 씨.
어, 와리가리 뭐? 와리가리.
이상.
아, 뭐해. <laughs>
아니, 와리가리 하길래. <laughs> 똑같이 해줘야지. 절대 마세요.
네, 알겠어요.
마주 나왔고,
아, 그거 해제 안 돼.
영절. 오케이. 눈 한번 살아봐요.
아, 살아, 살아.
오케이, 오케이. Nice, nice. Very, very good.
야, 야, 무섭다. 그 해제?
네. 얘네 샌들, 이게, 그게 제일 센 딜이에요.
그지?
그거, 음, 그거 끝났고, 저축 한번 주고, 사제 이감 주고, 그리고 더 짧은 거,
나 침묵?
일,
이게 뭐야, 이 바퀴벌레.
육십만. 지금 샌들 꼭.
아이,
괜찮아요.
해제?
영절. 사제 가는. 부엌 나왔고, 나 빙답.
아, 해제? 나, 나온다, 나온다. 다다다다. 다다다다.
구십만.
해제?
네. 삼탄.
음. 천사 십오 초. 그 해제.
오케이.
나 침묵.
네. 사제 십만.
음,
삼탄.
음,
더 짧은 거. 일제.
음,
그리고 보축. 일.
음.
반탄. 정배.
해제.
오늘 이번에 꼭.
음. 속지 걸고, 꼭.
오케이. 빙답.
해제.
또,
만화 없다.
네. 영절.
그건 못 지워. 내 거 먼저 지웠어.
음, 괜찮아.
삼십 초.
오케이. 저도 삼십 초.
음.
네모 나왔고.
음, 오 초.
네, 삼 탄 저.
음, 돌멩이. <laughs> 아, 그냥 갔다 와.
저 현아. 오케이. 네.
아, 왔어. 다 마주까지?
오케이. 준비.
아,
고! 고!
아, 그.
우.